안녕하십니까. 구월 이십육일 오비에스 뉴스오늘 출발합니다. 금요일은 전원책 변호사의 식견 공유하고 있죠. 전원책의 훈수 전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윤석열 전 대통령이 체포 방해 등의 혐의로 첫 공판에 출석을 해 있습니다. 보석심문을 제외하고는 첫 공판기일 개시부터 종료까지 중계가 되고 있는데 지난 칠월 십일 이후 거의 두 번째로 구속된 후 두 달 만에 지금 모습을 드러내는 건데 왜 오늘은 나왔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체포 혐의 등에 대한 반박이 아닌 결국은 보석신문에 내가 직접 항변하고 싶다. 그런 의도였을까요?
아니, 보석심문 받아야 보석이 되죠. 예, 일단은 그 아무리 최악의 경우라도 육 개월이 되면 석방을 시켜야 됩니다. 그런데 그 석방하기 전에 아마 보석 결정이 저는 날 것으로 봐요.
그러니까 형이 확정이 되지 않으면. 네.
예, 그 이 별건으로 이제 다시 구속영장을 발부를 하지 않으면 석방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석 허가를 많이 합니다. 그런데 오늘 아마 볼거리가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. 이 시청자들께서 또 우리나라에 지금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 천사백만이나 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지금 시장이 대폭락을 했거든요.
음, 네네.
그 폭락 원인을 지금 찾아보니까 그거예요. 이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선불 받아야 되겠다, 삼천오백 불. 이제 그 얘기부터 지금 비행기를 타고 이재명 지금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는 중인데 도대체 뉴욕에서 외교를 어떻게 했느냐.
오늘 저녁에 도착한다고 하죠.
음. 지금 갤럽만 하더라도 오 퍼센트 지지도가 오늘 폭락을 한 걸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.
육십에서 잘하고 있다가 오십오 퍼센트로.
예, 오십오 퍼센트로 떨어졌죠.
네.
오십 퍼센트 중반으로 떨어졌는데 오늘 지금 선불 얘기까지 나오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니까 이 대중의 급소는 정권의 급소라고 내가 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대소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이제. 그래서 정권이 위험해졌다, 위험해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런데 막상 이 오늘 있었던 윤석열, 김건희 두 재판, 뭐 김건희는 이제 출석을 하지 않, 않습니다. 공판 준비 기일이니까. 근데 여기에 보석 신청을 한 걸 두고 여권에서 입방정을 떨고 있는 거예요. 예, 근데 박지원 의원 같으면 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? 그 입에 못 담을 표현을 썼더라고요. 음. 내가 이게 참 옮기기도 뭐 한 무슨 어? 이게 시, 좀 번역을 하면 그렇습니다. 무슨 낯으로 보석을 청구하느냐. 아주 이제 번역을 이 공순, 예, 순화해서 하면 이제 그런 식의 표현을 썼는데, 이 참 보면 그래요.
순화해서.
이 요사이 정청래 추미애 두 분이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서 이 그 막 야권을 누르는 발언, 행동 뭐 이런 걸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런 것이 과연 정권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느냐. 내가 보기에는 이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국민들에게 권력의 오만함을 보이다가는 이게 계속해서 이 권력이 위험해진다. 제발 정신들 좀 차려라.
그럼 당장 지방선거 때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?
그럼요.
네.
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하면 처박히기 시작하면 회복하기 쉽지 않습니다.
음.
그런, <clears throat> 그런데 예, 지금 정권의 핵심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하나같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저녁 때 귀국을 하고 나면 이런저런 상황을 다 보고 나면 조금 기분이 언짢을 겁니다. <laughs>
네. 근데 오늘 윤 전 대통령도 어, 김건희 여사 지난번처럼 국민참여재판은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.
지금 국, 예, 지금 국민참여재판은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게 정상적으로 그 사리를 판단해서, 예, 사리를 분별해서, 예, 의견을 내주는 것이 아니라 쉽게 말해서 감정적인 판단을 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.
불리한 겁니까? 근데 국민 법감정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제도 만든 거 아닌가요?
예, 물론 그런데 네. 그렇다고 해서 대중이 그 과거에 누리던 권력자의 피해를 보고 싶어한다고 해서 국민재판으로 해서 하면 그 인민재판화 되어버리죠.
네.
그래서 아마 김건희 여사도 아마 그 변호인 측에서 이게 국민재판 받으면 되, 되지 않습니다. 예, 안 됩니다. 그건 거부하십시오. 이렇게 했고 아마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.
음.
김건희 여사에 대한 여론조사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여론조사를 보면 압도적으로 이 비난하는 쪽이 훨씬 더 높게 나와요.
네.